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뭐 교회 다니시는 성도들은 대부분 한 번 이상은 들었던 그런 설교일 겁니다. 뭐 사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이 빛과 소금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다 알만한 이제 그런 내용이지요. 그래서 교회가 아닌 곳에서도 이 빛과 소금이란 얘기를 많이 씁니다. 아, 사실 우리가 이제 이 빛과 소금이라는 말이 익숙하지만 마태복음을 보면 이 순서가 바뀌어 있어요. 어, 빛과 소금이 아니고 소금 얘기부터 하시고 빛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 보면 어, 사실은 빛은 없고요, 소금 얘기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떤 상황인가 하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초점이 소금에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제 이 말을 하시는 거고, 마태복음은 조금 더 거기다가 설명을 붙여서 너희는 빛이다. 아, 이제 부가 부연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님이 말씀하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이 이제 무슨 의미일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이게 어디서 나온 이야기인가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뒤를 좀 봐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우리가 읽은 오 장 앞부분, 이제 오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전하시는 이제 설교이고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사실 마태복음을 읽다 보면 좀 어려워요. 마태복음이 사실 뭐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하시는 말씀이 어렵습니다. 그대로 지키고 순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마태복음의 이 많은 부분들이 제자들을 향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보셨죠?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내용의 대상들이 누군가 하면 다 버려두고 주님을 쫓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따르려면 너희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강도가 셉니다. 그래서 읽다 보면 아, 이건 너무 어려운데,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그러한 가르치심을 주시면서 가장 먼저, 가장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이 뭐였는가 하면 팔복입니다. 복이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제자들에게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 어떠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기 전에 먼저 야, 나를 따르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에, 이러한 이러한 이런 복이 있는데 너희가 나를 따르면 이러한 복이 너희 가운데 임할 것이다. 이제 말하자면 약속을 먼저 주시는 거죠. 자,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있다 하는 내용이 그 당시의 사람들이나 또 우리가 오늘 읽기에 이게 정말 복이 맞느냐라고 생각할 정도로 좀 다릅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은 뭐 부자 되는 거잖아요. 부자 되는 것, 또 건강한 거, 오래 사는 거, 자녀들이 잘 되는 거, 뭐 사업이 성공하는 거, 뭐 이게 복이죠. 근데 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면 그런 삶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가난하고 슬픔이 있고 주리고 목마르다 이야기합니다. 박해를 받기도 하고요, 욕을 먹기도 하고요, 악한 말을 듣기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삶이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또 그다가 게다가 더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유하고 긍휼히 여겨야 되고 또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게 복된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복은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생각하는 무엇인가를 얻고 누리는 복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약속하시는 복은 사실은 주님이 이 땅을 살아가셨던 모습이고요, 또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이 마땅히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처럼 살아가는 삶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는 천국의 약속, 위로의 약속, 긍휼히 여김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리게 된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러니 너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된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세상에서 약속하는 복은 너희 가운데 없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와 다른, 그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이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 나왔던 팔복이 말하자면 제자들의 마음가짐이 어떠해야 되는가, 제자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오늘 나오는 내용은 그런, 그런 제자들의 삶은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오 장 후반부로 가면 그 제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율법과 율법의 이야기들을 예로 들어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은 이러이러해야 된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중간에 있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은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이 어떻게 보여져야 되는지, 쉽게 말하면 우리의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존재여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 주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근데 주님은 신앙생활은, 아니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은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물론 제자의 삶이 세상을 따르지 않는 것은 맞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세상과 단절되거나 세상과 구분되어서 살라는 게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소금이다, 세상에서 너희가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많은 문제와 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와 세상을 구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교회, 세상은 세상, 이렇게 구분된 삶을 살아가면서 그것이 바른 신앙이라고 착각하는, 그것이 경건한 삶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좋지 않은 평가를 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어, 지난 십 년 동안의 에, 한국 교회의 어, 사회적 신뢰도를 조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어떤 종교가 제일 믿을만하냐? 어떤 종교가 너희들 보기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어, 믿을만한 종교인 것 같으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떤 종교가 가장 믿을만한 종교일까요? 에? 일 등이 카톨릭이었습니다. 이 등은 불교였습니다. 그럼 삼 등은 개신교겠죠. 교회입니다. 좀 심각하죠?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뭐 그럴 수 있어요. 뭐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다. 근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십 년 전에, 그러니까 이천구 년에 조사했을 때에는 개신교에 대한 신뢰도가 이십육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근데 십 년 후에 이천이십 년에 조사했더니 개신교에 대한 신뢰도가 십팔 점 구 퍼센트로 나왔어요. 한 칠 퍼센트 떨어진 거죠. 올라가도 시원찮은데 더 나빠진 겁니다. 더 못 믿겠다. 교회는 더 믿을, 믿지 못할 종교, 믿지 못할 사람들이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죠.
특별히 코로나의 대유행을 지나면서 교회는 다른 종교에 비해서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세상의 불신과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런 이유들이, 여러 가지 이유들이 무관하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 조사에 보면 아주 특이한 내용이 하나 나와요. 이건 뭐 이건 상황이 우리가 우리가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데, 어, 특이한 상황이 있어요. 뭔가 하면 어떤 종교가 가장 사회에 도움이 되느냐, 사회 봉사에 도움이 되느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여기 누가 일 등 했을까요? 어, 교회가 일 등 합니다. 삼십오 점 칠 퍼센트 가장 높게 응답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교회가 사회에 봉사는 많이 하는데 근데 믿지는 못하겠다, 이 얘기인 거예요. 왜, 왜 이랬을까? 아니, 많은 봉사를 하고 많은 일들을 하면 당연히 좋은, 또 좋은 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반대로 나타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조사를, 연구를 한 사람들이 좀 이 내용을 좀 깊이 있게 에, 찾아봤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그것을 이제 유추한 보고서의 내용이 재밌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다른 조사들을 좀 봤더니 어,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생각과 교회 밖에 있는 어, 불신자들의 생각이 좀 다르더라는 것이죠. 뭐가 다른가 하면 성도들은 스스로를 생각할 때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신앙이 좋다, 이 정도면 괜찮다, 뭐 잘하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를 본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그렇게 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보기에는 다 좋은 것 같은데 교회 밖에서 보니까 안 그렇더라, 이렇게 응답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진정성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사회에 봉사도 많이 하고 또 성도 스스로도 열심히 바르게 산다고 생각하는데 세상이 보기에는 그게 진짜 같지 않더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의도가 있어 보인다는 겁니다. 봉사를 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구제를 하는 것도 결국은 뭐 교회 홍보하고 전도하려는 거 목적 아니냐, 이렇게 본다는 것이죠. 의도가 있다, 진짜 사랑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뭔가 뭐 교회도 열심히 가고 기도도 많이 하고 뭐 맨날 교회 간다 그러는데 삶을 보니까 전혀 그것이 영향력이 없더라는 것이죠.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 삶을 바꾸지 못하더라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교회에서는 열심히 있는 신앙인이라고 신앙생활 잘한다고 평가받을지 모르지만 삶의 현장에서는 전혀 존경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교회에서의 모습과 세상의 모습이 다르다는 거죠. 분명히 잘못된 신앙입니다.
좋은 신앙이라면, 바른 신앙이라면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이웃들과의 관계에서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에게 잘 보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인격적으로, 성품적으로, 또 말과 행동으로 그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참된 신앙은 교회 안에서가 아니라 세상에서 드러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이것이 주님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소금과 빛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소금 얘기, 빛 얘기 들으면서 너무나 많은 의미를 들어왔습니다. 소금 그러면 아, 부패를 막는 것이고, 그래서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 썩지 않도록 어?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소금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니까 생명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의미가 분명히 있지요. 그런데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그런 의도로 말씀하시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세요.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십삼 절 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자, 이게 보면 예수님이 소금 이야기하시면서 무슨 얘기하는가 하면 맛을 이야기해요. 소금 얘기할 때 중요한 것은 맛을 잃으면 안 된다, 이 얘기거든요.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소금이 짠데 그 짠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없고 밖에 버려져 밟힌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이 소금 이야기하는 것은 맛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맛이 있어야 된다. 그 짠맛이 나야 된다. 소금의 정체성은 맛이 있다. 맛 잃어버리면 아무 쓸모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짠맛이 뭐냐? 이거죠. 짠맛이 뭐냐? 뭐가 짠맛일까요? 아끼고 검, 어, 검소하게 짠돌이처럼 살면 짠맛인가요? 사실 마태복음에는 왜 뭐가 짠맛인지 안 나와요. 어, 짠맛이 뭔지 말씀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이 맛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있어요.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 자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에서 볼 수 있는 소금의 짠맛은 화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똑같은 얘기 하시잖아요. 소금은 그 맛을 잃으면 안 된다. 그래서 소금을 두고 화목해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의 맛은 뭔가 하면, 짠맛은 뭔가 하면 화목하게 하는 맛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어느 곳에서나 화목하는 맛을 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화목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툼과 문제를 해결하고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문제를 드러내고 싸움과 다툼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문제를 덮고 모른 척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죠. 어, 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평화롭게 화목하게 해결해야 됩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 이거잖아요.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이 하신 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화목을 화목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러내야 될 소금의 짠맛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소금의 짠맛과 관련돼서 말씀하는 구절이 한 군데 더 있어요. 이 골로새서 사 장 육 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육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접할 것을 알리라. 자, 이게 보면 소금의 맛을 은혜의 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말에 은혜의 맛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은혜의 맛 그러면 이게 좀 어려워요. 무슨 말인가, 추상적이죠. 근데 이 구절에 보면 밑에 설명이 있어요. 은혜라는 단어에 표시가 있고 밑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이 은혜는 감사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감사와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금의 짠 맛이 무슨 맛인가 하면 그 말에 감사가 있는 맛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금의 맛은 감사의 맛입니다. 우리에게 드러나야 될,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라면, 세상의 소금이라면 우리의 말에는 감사의 맛이 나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어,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 화목케 하는 맛, 또 감사의 맛이 나와야 된다, 어, 이 그런 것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당연하다. 소금이 들어가면 짠 맛이 나듯이 주님의 제자에게는 그가 속한 세상에서 화목의 맛을 내고 감사의 맛을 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 맛이 없으면 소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너 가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화목의 맛, 은혜의 맛이, 감사의 맛이 느껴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를 소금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빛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소금에 대한 이야기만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은 소금에 대한 이야기에 덧붙여서 빛에 대한 이야기를 더 기록합니다. 같은 얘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얘기를 보면 이 소금, 소금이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자, 시작.
네, 여기 보면 예수님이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하나는 산 위에 있는 동네이고 또 하나는 등불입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높은 데 있는 이제 집들이란 얘기죠. 요즘 우리로 생각하면 높은 빌딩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밤에 높은 빌딩들을 보면 어떻게 되죠? 빛이 환하게 보이죠. 아, 저기에 이, 이, 이 멋진 야경을 보면서 야, 저기 건물이 있구나 분명하게 보게 된다는 겁니다. 등불도 마찬가지입니다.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이라는 게 뭔가 하면요, 어, 우리로 얘기하면 그 우리가 이렇게 곡식을 이렇게 담을 때 되잖아요. 한 되, 두 되 하잖아요. 그 되를 담을 때 대박, 이런 바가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재죠. 그겁니다. 그러니까 말 아래라는 것은 어, 불을 말로 이 말 대박으로 덮어두지 않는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는다는 얘기는 말하자면 이 바가지 같은 걸로 덮어놓지, 않, 덮어놓지 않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등불을 켜서 어디다 둬요? 등경에 둔다라고 얘기하죠. 등경 위에 둔다. 그러니까 등경이라는 것은 이 등불을 놓을 수 있는 이 받침대 같은 건데, 이스라엘의 집의 등경은 주로 벽에 붙어 있었다 그래요. 벽 위에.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천정에 등불을 켜는 거랑 똑같은 거죠. 왜냐하면 그래야 잘 방 전체가 비춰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등불을 켜서 발, 이 등경 위에 둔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숨길 수 없다는 거죠. 숨겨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않고 어, 등경 위에 등불이 감추어지지 않는 것처럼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라는 것이 감추어져서는 안 된다, 숨겨져서는 안 된다, 그럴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씀은 너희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그 정체가 드러나야 된다 하는 겁니다. 소금이 맛을 잃고 빛이 가려지면 더 이상 소금이 아니고 빛이 아닌 것처럼 세상에서 우리의 삶이 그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분명하게 드러나는 삶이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야, 너희 소금으로 살아라, 빛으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소금이다, 너희는 빛이다, 그러니까 숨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숨지 말라는 겁니다. 숨겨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맛을 잃어버리고 빛이 감추어지면 그럼 너희는 소금도 아니고 빛도 아니다, 아무 쓸모 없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가 소금이고 빛이라는 사실을 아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체를 숨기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정체를 숨기고 삽니다. 마치 스파이처럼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세상 속에서 세상에 묻혀서 살아갑니다. 주님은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빛이라고, 그리고 소금이라면 빛이라면 숨길 수 없다, 숨겨지지 않는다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 어려운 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꼭꼭 숨어서 소금 아닌 척, 빛 아닌 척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가만히 있어도 소금이라고 빛이라고 알 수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아무도 우리가 소금인 줄 빛인 줄 모른단 말이죠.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제자인 줄 모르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소금으로 빛으로 여러분의 삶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주님의 제자라고, 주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면 자연스럽게 짠맛이 나고 빛이 드러납니다. 일부러 짠맛을 내려고 어, 애쓰거나 빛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너희는 이미 소금이고 빛이다. 너희가 나를 따른 제자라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다. 그러니까 숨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일부러 숨기지 않으면 드러나는 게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낭중지추라는 말 아시죠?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뾰족하기 때문에 찌르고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 그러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살아가지만 어디서나 그 정체를 숨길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정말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라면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과는 다른 복을 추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보지 못하는 그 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삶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삶의 목표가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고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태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소금처럼 빛처럼 드러나게 되어 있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맞다면 세상에서 자기를 숨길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말하면서 세상과 너무나 잘 섞여서 아무 일 없는 듯, 조금도 다르지 않은 듯, 그들과 아무런 위화감 없이 너무나 잘 어울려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아무런 영향력도 아무런 변화도 일으키지 못하고 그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다면, 너무나 잘 어울려 살고 있다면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다투고 싸우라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그들 가운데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른 삶이 있다는 것. 그들에게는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너희의 착한 행실로 빛이 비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말하는 착한 행실은 윤리적인 착한 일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착하고 선한 일을 해서 칭찬받아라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소금으로 빛으로 너희의 삶이 드러나야 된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 이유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사는가 하면, 왜 우리가 그들과 다르게 사는가 하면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하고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찬양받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도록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믿음은 세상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살고 있습니까? 짠맛을 보여주며 살고 있으신가요? 인생의 참맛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주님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소금이란 건 잊어버리고 고춧가루 돼가지고 매운맛만 보여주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소금이 음식에 들어가면 음식이 맛있어지잖아요. 그죠? 우리가 세상에 들어가면 세상이 살맛 나야 됩니다. 주님의 제자가 세상에 들어가면 세상이 어둡던 세상이 밝아져야 됩니다. 억지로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정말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의 고민이 생기죠. 그럼 나는 뭐 해야 되는가? 나는 왜 안 되는가? 나는 왜 맛을 잃은 소금 같은가? 방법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소금처럼 되기 위해서 뭔가를 하거나 빛처럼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면 됩니다. 내가 주님을 정말 따르는 참된 제자의 삶을 결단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하나님 나의 삶의 주인, 주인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나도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걷기를 결단하면, 그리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순종하면, 그러면 우리가 애쓰지 않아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겁니다. 우리의 삶에 짠맛이 날 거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순서를 바꿔요. 소금이 되라, 빛, 소금이다, 빛이다 그러니까 소금처럼 되는 게 뭔지, 빛으로 사는 게 뭔지 그 모양만 따라 하려고 흉내 내려고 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외식이거든요. 모양은 있는데 속은 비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소금으로 사는 것은, 빛으로 사는 것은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실 때에, 그리고 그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정말 모시고 주님께 순종하는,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나도 걸어가겠다는 결단으로 따라 나설 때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에 내가 소금이라는 것, 내가 빛이라는 것을 숨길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송곳이 주머니 속에 있어도 그 뾰족함 때문에 밖으로 드러나듯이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에, 우리 안에는 주님이 계시기에 세상과 다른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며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겠습니다.